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11월 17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회개입니다. 상당히 좀 당황스러운데요. 노트북이 예전부터 계속 전원이 켜지지 않더니 이제 생을 마감했습니다. 상당히 슬픕니다. 그리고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이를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그래서 말씀 녹음은 우리 아내의 핸드폰을 빌려서 찬송을 틀고 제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을 핑계로 하루 건너뛸까? 노트북 살 때까지 건너뛰어야 되나? 이런 생각, 악마가 저한테 잠깐 들어왔었는데요. 한 5초 정도 고민을 했지만 바로 악마를 내쫓고 이렇게 말씀 녹음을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복음 전파를 통한 감사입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네, 1907년 평양에서 대부흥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이 전개되었습니다. 그런 활동 중 하나가 전국의 전도를 위한 선교사를 파견하는 것이었습니다. 1907년 이기품 목사님이 제주도에 선교사로 파견되었고 1909년에는 평양 여전도회에서 이관선 선교사님을 제주도에 파송하여 5년 동안 전도하게 했습니다. 이관선 선교사님의 파송은 여자가 여자를 위하는 외지전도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제주도 외에도 일본 동경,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중국 만주 등에서도 선교사들이 파송되었고 그들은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매년 추수감사주일을 외국 선교의 날로 정하고 감사 예배 때 특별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기금으로 외국에 있는 선교사를 후원하거나 새롭게 선교사를 파송하기도 했습니다. 1년 동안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감사를 복음전도 활동으로 연결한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한 영혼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어제 말씀 기억하시나요? 네, 저도 어제 말씀을 읽고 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피곤해 이렇게 말을 하긴 했는데요. 바로 취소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성공하셨나요? 네, 저도 내일은 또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날이네요. 그래서 내일 출근은 1시간 늦게 하는데요. 참 감사하네요. 네. 아무튼 그리고 우리 이서가 온 지 지금 3일째 되는 날인데요. 이게 애 하나와 애 둘 차이가 이게 상당한 차이가 있네요. 그래도 지금 병원에 있는 것보다 집에 와서 울고 먹고 싸고 하는 게 정말 감사인 것 같습니다. 다 때 되면은 울음도 그치고 잘 크리라 믿습니다. 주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녹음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저에게 이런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